우리 아이는 삼 개월의 현장 실습을 마친 뒤에 바로 정식 입사하고 회사와 산학협력대학으로 맺어진 영진전문대학 아이씨티 융합전자과에 입학하여 주중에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주말에 대학을 다녔습니다. 고숙련 일학습 병행제 티테크란 제도였습니다. 저희 아들은 현장 실습 기간을 통틀어 만 이 년 만에 백혈병에 걸렸는데 휴대폰을 조립하는 과정에서 매번 안 좋은 냄새를 맡아야 했습니다. 하루 이천 개 이상 휴대폰 부품을 조립할 때 달콤하고 시큼한 냄새가 났고 현장의 공기질도 좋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산업재해라는 의심을 품고 반올림에 연락을 취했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 근로복지공단에 산업재해 신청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이 개월째 아직 결론이 안 난 채로 역학조사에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백혈병에 발병했을 때 회사는 나몰라라 했습니다. 치료비 지원은커녕 부모를 탓하며 무급휴직 휴직 끝에 사 개월 만에 해고했습니다. 영진전문대학의 경우에도 회사에서 해고되자마자 퇴학 조치를 했습니다. 아들이 생사의 고락에서 힘들어할 때 회사와 대학이 보여준 모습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다행히 반올림과 여러 노동단체, 교육단체, 시민단체들이 아픈 아들을 대신해 투쟁을 해주었고 그 결과 회사는 사과를 하고 치료비를 지원하고 재발방지 대책 약속도 했습니다. 대학도 처음에는 절대 복학이 안 될 것처럼 굴었지만 엠비씨와 언론들의 비판 여론이 일자 복학 조치를 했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전자산업이 깨끗한 사업장인 줄 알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유해 화학물질을 취급하는데 무엇이 유해한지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작 우리 아들과 같은 현장 실습생 혹은 노동자들이 정작 크게 아팠을 때 그것도 직업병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회사도 교육기관도 다 외면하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기업들의 인력 양성 방안으로 반도체 고등학교를 무작정 늘린다고 합니다. 저는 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아직 성인이 되지 못한 고등학생 아이들을 데려다 일을 시킬 때는 무엇이 위험한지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위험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자신의 몸을 보호할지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아이들을 지키는 길이며 나아가 기업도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다시는 우리 아들처럼 아픈 아이들이 나오지 않길 간절히 희망합니다.